근데 이거를 우리가 내일 막 기차 타고 막 들고 지고 가가지고 이거 안 망가지게 잘 들고 갈 수 있겠지? 뭐 근데 구겨지는 거 아니야?
잘 들고 가야지.
오빠가 들어줘.
호이. 쇼핑 완료. 휴대폰을 두고 와서 제 폰으로 찍고 있어요.
휴대폰 왜 두고 왔어? 왜? 누가 두고 온 거야? 오빠 립밤 발라야겠다. 립밤 빌려줄까?
응.
인삼주? 뭐 인삼청이라 했나?
도라지청.
어, 도라지청? 그거는 술이 아니고 그냥 뭐야? 원액 뭐 이런 거야?
청 몰라, 청.
아, 막 과일청, 수지청 뭐 이런 거?
수청을 들어라. 수청을 들라.
아, 그 뭐예요? 이상해.
우리 지금 크리스찬 디올 매장 와서 우리 엄마.
내 거, 내 거. 명촌에 대한 게 나온대, 정보가.
좋다. 이거 우리 아버지 선물. 완료.
일시불 할까요?
고마워요.
하하하.
<laughs> 몽촌 닭갈비에 매콤 치즈 닭갈비.
<laughs>
진짜 맛있겠다. 대박이다.
오빠가 그렇게 말로 어디 어디 닭갈비 하는 거 좋아.
응. 예, 후시.
난리 난 거 찍어. 어.
닭갈비 어땠어요?
닭갈비 하나도 안 맵고 맛있었어. 혹시 매웠어, 오빠?
진짜? 오빠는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이걸 먹어.
명준이 웜 톤이 잘 어울린다. 훨씬 화사해 보여.
정말?
쿨 톤보다. 쿨 톤은 약간 좀 시크한 도도한 느낌인데
맞아. 어, 맞아. 나도 약간 좀 베이지 그래서 이런 거 좋아해. 아이보리 밝은 색.
피부 톤이나 화장에 원래 웜 톤이니까.
나는 약간 봄웜이야, 봄웜.
그래서 가면 전부 다 워낙 화사하셔서 막 이런 얘기 하잖아, 직원들도.
맞아, 맞아. 오빠 이거 너무 좋다. 딱이야. 아.
포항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포항역. 그랬습니다.
두.
동도가에서 환상이 봤다, 그치?
응, 응.
이제 우리는 쏘카 빌려가지고 쏘카 타고 물회 먹으러 완전 물회 완전 포항 최고 맛집으로 갈 예정.
물회 먹으러. 드디어 오빠가 맨날 먹던 그 맛집으로 찾아오게.
로컬 맛집. 맞아. 거기로 가보겠습니다. 포항에서 제일 좋아하는 물회 맛집. 여기가 진짜 단언컨대 포항식 물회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여기 물회가 제일 맛있어.
드디어 내가, 어, 어. 드디어 내가, 왜, <laughs> 내가 자막에 달아놔야지.
근데 어딘지는 비밀이야. 왜냐면 나는 추성훈이 그러잖아.
어.
맛집은 알려줬으면 않았으면 좋겠다고.
아, 아, 알아, 알아.
이거는 많이 안 알려줬으면 좋겠어.
제가 댓글에 달아놔야지.
안 돼요.
<laughs> 맛있겠다.
맛집이란 말이에요. 먹는 방법을 설명해 줄게.
어.
비빔물회, 나는 비빔물회라고 부르는데,
나 물회 진짜 오랜만에 먹어.
비빔회 같은 맛이 나지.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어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먹어보세요.
먹어볼게. 조심히 먹어야 돼. 내 입에 안 묻어. 진짜 맛있다, 오빠.
이 맛이야. 소면을 해서 비벼 먹으면 이제 회국수가 되는 거야.
너무 맛있어.
잘 비벼서 드셔보세요.
최고야. 근데 돌아가는데 여기 생각나면 어떡하지, 오빠?
한국인의 밥상에 나오는 그 물회가 이 물회지.
<laughs>
여기 바다뷰. 진짜 대박이다.
진짜 속도보다 더 예뻐.
근데 영일대 해수욕장 이렇게 예뻤나?
그러니까 아니 내가 볼 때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너무 예뻐.
저기는 포스코랑 이제 수상레저 하시는 분들 저기 있고.
포스코 내 직장이야. 나 포스코 상장이야. <laughs> 가자.
리플리 증후군.
허언증, 허언증, 망상증
망상증 허언증 환자.
다 있어.
이게 커플 플레이스 통로 같다.
어?
우리는 퍼플존으로 입성한다.
진짜 커플 페이스 약간 이런 데서 한번.
어디가요? 우리 703호인데?
그 어딨어요? 카드키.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좋아.
거기는 배려. <laughs> 뭐 하는 사람이에요, 당신은? 개그맨이에요?
나 진짜 뭐 하는 사람이야, 오빠?
개그맨 자격증 있는 거 대박이다. 저 엄청 좋아하시겠다, 근데.
진짜? 꽃 좋아하셔? 다행이다.
너무 예쁘게 잘 꽂아주셨다, 근데.
그러니까.
대만족이에요.
내 만족이.
아, 근데 5만원에 이렇게
누가 꽃이야?
구분이 안 돼서 큰일 났어.
<laughs>
송이가 지금 엄청 좋아하네, 언니를.
내가 남자 강아지 키워서 그런가?
그런가 보다.
<laughs> 엉덩이 만져달라.
꼬리 흔든다.
조심해 물릴라.
아, 진짜요?
아니, 전혀 아니야. 오늘은 내가 보니까 반응이 전혀 아니야. 나한테 안 기대는 거 보니까. 송이랑 꽃.
송이 신났다. 어?
송이 특별 출연. 송이 특별 출연했어요.
엉덩이 진짜 털 부드럽다.
아이고. 만져도 돼.
그래?
만져도 돼.
그러다 콱 물면?
안, 절대 안 물어. 오늘은 무는 날이 아니야.
맞아?
절대 안 물어.
그러니까 무는 날이 있고 물지 않는 날이 있어?
만져도 돼. 진짜 엄청 좋아하잖아, 봐봐.
아, 귀여워. <laughs> 털 왜 이렇게 부드러워?
<laughs> 엄청 부드럽지?
아, 귀여워. <laughs> 왜 이렇게 귀여워?
미남 모먼트.
진짜.
진짜 아이돌급 미남.
아, 완전, 진짜 미남이지.
아이.
야, 이거 유튜브에서 난리 나겠다.
진짜 미남이긴 하신데.
여기까지만 보여.
우리도 10년 전, 15년 전.
15년 전에.
진짜 예쁘다.
덕분에
이 사진 내가 접수할게, 엄마. 이거 진짜 예쁘다.
근데 어머니 쿨톤이신데?
응? 것 같아. 여기 명기 얼굴 여기 있어.
한기면기.
이게 딱 명기 얼굴이야.
눈이 진짜 너무 똑같아가.
맞아.
닮았지?
어.
내가 그렇게 아마 이렇게.
진짜 귀엽다. 이게 누구 얼굴이쇼?
그렇게 내가 앨범을 정.
여기 내 맞은편에 있는 얘가 농구 둘이 막 농구에서 까맣잖아.
아, 너무 예쁜데 사진에는 약간 노래. 왜냐면 저기는 완전 분홍인데.
어, 그러네. 진짜 너무 예쁜데. 완전 핑크빛인데.
이런 거 보면은 되게 그 그대로 담기는 카메라 갖고 싶어, 그지?
눈이 그치. 응.
너무 예쁜데.
앞에 아빠 차
<laughs> 오빠 아버지 참.
따라가고 있어. 진짜 예쁘다. 근데 이런 건 확실히 눈에 담아야 되는 것 같아. 우리 완전 너무 잘 왔어요, 그치? 너무 잘했다, 그치?
<laughs> 그니까.
완전 말 잘했어. 우리는 식당에 도착했어요. 미리 도착해서 선물 세팅 살짝 보여줄까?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
응.
잘 숨겼어.
저기 숨겼어. 밑에 부모님 오시면 이따가 슬쩍 멤버인가?
서프라이즈.
꺼내서 드리기.
그냥 아까 꼼치랑 그거는 윙크?
음식 기본 세팅 돼서 이제 딱 하고 나가서 이제 뭔가 딱 아니면은 들어와서 그냥 좀 이렇게 정적 살짝 흐를 때 괜찮다.
정적 흐를 때 하자.
귀신 지나갔다 할 때
정적 흐를 때 선물 투척.
좋다. 근데 아빠가 지금 길을 못 찾아서 못 오고 있어.
빨리 오세요. 저희가 미미한테
야, 4명이라고 딱 4개씩 주네.
맞아.
치사.
오,
뭐 그런 거 좀 안 되는데.
음.
뭐 둘이 결혼할 모양이네.
엄마가 좋아하는
여기 여기.
어,
어이구.
네.
감사해요.
야, 먹기 전에 지금 튀는데.
<laughs>
일단 저기 나.
네, 어머.
그거 한번 뜯어봐봐 엄마.
응. 두두둥, 두두둥, 두두둥.
별거 아니야.
어우,
엄마가 마침 스카프를 하고 있더라고.
그렇지.
아,
그 2025년 신상이야.
어, 정말?
네.
완전 이번에 나온 거.
몸에.
오늘 이걸 얼마나 검색을 했는데, 리본 묶는 법.
<laughs>
아, 좋다. 고마워요.
아, 엄청 잘 어울리더라.
어,
진짜 이거 엄청 많이 다녔는데 이게 제일 예쁘더라고.
응. 그래, 이쁘네.
약간 루이비통은 너무 아줌마들 쓰고 너무 다
응, 응.
그렇지.
흔한 거야.
아빠가 똥 싫어.
그리고 똥이 너무 이제 작업이 많아 보이는데
대세는 디올이다.
네.
디올이 엄청 약간 젊은 느낌 있으면서도 너무 색깔이 예뻐서 너 엄마가 오늘 딱 쿨 톤으로 입어서 엄청 예쁘다.
어, 어, 예쁘네. 어, 어, 잘 어울리네.
네.
응,
지금 디올이 대세지.
꽃모양.
음.
응, 그러네. 요새 나 냉부 엄청 열심히 보거든. 엄마 냉부 안 봐?
난 냉보는 그다지 잘 모르겠더라.
그래? 나 너무 재밌는데 진짜. 나 밥 먹을 때마다 혼자 그거 보는데.
보물섬 본다. 우리 보물섬 중독.
그.
쭈꾸미 볶음이랑 한우 갈비찜이랑 코다리찜. 약간 아구찜 형식으로 해놨네.
그 갈비를 완전 이렇게 다.
맛있겠다. 음.
근데, 아유, 어떻게 이렇게.
저희 이제 밥 다 먹고 카페 왔어요. 바로 애견 동반 카페. 송이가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부모님 데리고 오셔서.
아니 여기 카페 너무 예뻐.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넓고 좋다.
응, 너무 좋다 오빠. 오빠랑 와서 그런가 더 좋네.
은근히 긴장이 좀 풀렸어요?
예, 올린다 올린다.
송이 올라온다.
송이는?
아빠가 되는 20개인가?
아니, 뭐 데리고 오신 것 같아. 다른 손님이 데리고 오신 것 같아.
너무 귀엽다.
야, 근데 우연은 성이 나타난 거다.
아, 어떡해, 곰돌이 같다.
아니, 근데 송이 생각보다 안 그래.
어, 오셨어, 오셨어. 송이 어떡해, 송이
성이야.
송이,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 애가 들어, 애가 들어, 애가 들어, 애가 들어.
나중에 많이 흔들어줄게.
송이 친구 만났어요. 풀어도 돼.
풀어도 돼?
응, 여기 풀어놓잖아.
<laughs> 송이 귀엽다, 너무.
송이는 다른 개한테 관심 없어.
야가 올라 봐라, 남자라니까 얘는. 찍는 게 성이하고 틀리잖아.
너무 귀엽다.
송이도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뽀뽀한다, 뽀뽀한다, 뽀뽀한다. 귀엽다.
성이 오늘 리본했다 그제? 여기 올라가 리본했구나.
귀엽다.
안 돼, 내려오지 마. 안 돼, 안 돼. 성이 내려오지 마. 안 돼, 오빠가 어디 가려고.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송이야, 아이고, 아이고, 송이도 데리고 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아이고, 아이고. 다 다음 주에 보자, 엄마, 아빠.
오케이. 잘 가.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오빠도 하트 이렇게.
<laughs>
송이 완전 귀엽다, 오빠.
송이 귀엽지?
근데 그 강아지 두 마리.